한국스포츠경제 신정원 기자배우 곽지민이 어제 이십사일 출산한 사실이 전해졌다. 이십오일 곽지민 소속사 티앤아이컬쳐스 측은 곽지민 씨가 어제 딸을 출산했다며 산모와 아이 모두 건강하다고 밝혔다. 곽지민 역시 이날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득녀 소식을 전했다. 그는 스타 탄생 일 일차라며 스타 탄생 일 일차 샵 star is born 샵 대몽이 랍스타라서 스타임 샵 잘 지내보자 딸이라는 글을 게재했다. 앞서 곽지민은 지난 이천십육 년 시월 동갑내기 회사원과 부부의 연을 맺었다. 한편 곽지민은 영화 여고비담 삼로 데뷔했다. 이후 영화 링크, 드라마 아이엠샘, 구암 허준 등이 출연하며 얼굴을 알렸다.